국제업무지구역 임금체불 진정서 작성 예시. 국제업무지구역에서 임금체불 문제를 겪고 있는 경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정확한 진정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진정서에는 체불된 임금의 상세 내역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진정서 작성 시 해당 근로자가 체불된 임금의 총액과 지급기한을 정확하게 기재하고 체불 사실이 발생한 시점과 관련 증거를 함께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임금 체불에 대한 명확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관련 법률을 근거로 요구사항을 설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근로기준법 제사십삼 조에 따라 미지급 임금에 대해 지급을 요청합니다와 같은 문구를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진정서는 고용주에게 직접 전달하거나 고용노동부에 제출할 수 있으며 진정서 제출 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 대응이 없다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음을 언급하는 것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임금체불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려면 관련 기관과 협력하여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절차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